무릎 바깥쪽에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의 증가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물리치료사 박피티입니다. 요새 건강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많이 높아지면서 야외 혹은 피트니스 센터에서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와 관련해서 무릎 바깥쪽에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의 문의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릎 바깥쪽의 통증을 유발시킬 수 있는 장경인대 증후군, 이 신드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무릎 바깥쪽에는 굉장히 크고 단단한 인대가 존재를 하는데요. 자, 이 인대는 골반을 구성하는 뼈 중 하나인 엉덩뼈에서 시작을 해서 엉덩뼈 아래 넙다리뼈를 지나 넙다리뼈 아래쪽에 이 정강뼈라는 구조물에 이렇게 부착을 하게 되는 굉장히 길고 단단한 인대입니다. 그래서 이 인대를 장경인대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만약 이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이 지속적으로 무릎을 폈다 굽혔다, 그렇죠? 굽혔다 폈다 하는 동작이 반복이 되게 되면서 무릎 뼈 바깥쪽에 지속적인 마찰이 발생이 되고, 그렇죠? 무릎뼈 바깥쪽에 부착되어 있는 장경인대 또한 스트레스가 가중이 되겠죠. 그러면서 장경인대가 부어오르고 염증이 생길 수 있는 환경에 노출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이 단단하고 긴장되어 있는 이 장경인대 긴장도를 감소시키는 게 중요한데요. 자, 이 장경인대와 서로 손을 맞잡고 있는 근육 중 하나인 이 대퇴근막장근이라는 근육의 긴장도를 감소시키고, 또한 이 대퇴근막장근이라는 근육과 반대 작용을 하는 이 엉덩이 근육들에 대한 활용을 증가시키면 이 장경인대의 긴장도는 어느 정도 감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팁을 얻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무릎 바깥쪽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자, let's go. 자, 오른쪽 대퇴근막장근에 대한 스트레칭입니다. 침대 끝에 누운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가지런히 굽혀주시고요. 자, 왼손은 팔베개, 오른손은 쭉 뻗어서 바닥을 가볍게 고정해 주세요. 자, 준비되셨으면 스트레칭 하고자 하는 쪽 다리를 쭉 펴서 천천히 들어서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줍니다. 이때 바닥에 있는 허리가 뜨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가볍게 내려주시면 돼요. 자, 거기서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5초 정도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원위치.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리 쭉 편 상태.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원위치. 말씀드렸지만 이때 허리가 젖혀지거나 아래쪽에 허리가 공간이 생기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른쪽 손바닥 바닥에 견고하게 고정. 자, 오른발 쭉 편 상태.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원위치. 이렇게 15회에서 20회 정도 허리에 부담이 없는 선에서 가볍게 진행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왼쪽 대퇴근막장근에 대한 스트레칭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벽 앞에 선 상태에서 왼손을 쭉 뻗어서 이 정도의 거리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반보 정도만 살짝 더 이동해 줍니다. 자, 거기서 다시 한번 손을 쭉 뻗어서 내 손바닥을 벽에 견고히 고정한 상태. 자, 준비되셨으면 왼쪽 다리를 들어서 반대쪽 다리 뒤쪽으로 교차시켜 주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발가락 5개를 바닥에 지그시 고정. 자, 남은 손을 이용해서 반대쪽 골반 위에 올려주시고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내 오른손으로 골반을 벽 쪽 그리고 약간 아래쪽 방향으로 천천히 밀어주시는 겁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바닥에 붙어있는 5개의 발가락은 견고히 고정되어야 합니다. 자, 가볼게요. 골반 위에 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골반을 벽 쪽 약간 아랫방향으로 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원위치. 자, 그러면 대퇴부 옆쪽이 늘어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손은 벽에 견고히 고정, 반대쪽 손은 골반 위. 자, 발가락 5개 바닥에 견고히 고정됐으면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자, 골반 벽 쪽 그리고 아래쪽으로 밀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빼고 원위치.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손 골반 위 천천히 벽 쪽 그리고 아랫방향으로 지그시 밀어볼게요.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15에서 20회 허리에 부담이 없는 선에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폼 롤러를 이용한 대퇴 근막장근 스트레칭입니다. 저는 오른쪽 대퇴 근막장근에 대한 스트레칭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바지 주머니 라인을 따라서 폼 롤러를 위치시켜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옆으로 그대로 누워주세요. 자, 오른쪽 팔꿈치는 가볍게 지면에 고정, 왼쪽 다리는 앞쪽에 가볍게 고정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앞으로 체중을 살짝 회전시킨 상태에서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기. 이게 괜찮으면 그 범위 내에서 좌우로 가볍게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지그시 그 범위 내에서만 10에서 15회 3세트 정도 가볍게 지그시 압박하면서 스트레칭 진행해 주세요. 엉덩이 근육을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수건을 가볍게 말아서 이마 위쪽에 위치시켜 주고요. 엎드려 누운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자, 준비되셨으면 이마를 가지런히 수건 위쪽에 올려주시고요. 자, 양쪽 손바닥은 배꼽 옆에 가지런히 위치해 줍니다. 자, 첫 번째로 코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내 호흡 근육들이 내 손바닥을 쭉 밀고 밖으로 나오는 걸 느껴주시는 겁니다. 들이마시고 내뱉고. 그렇죠. 자, 이 느낌을 느끼셨으면 이제 동작을 만들어 볼게요. 자, 양쪽 무릎을 가볍게 90도 정도 굽혀주시고요. 이때 발목이 무릎보다 살짝 안쪽에 위치하는 겁니다. 자, 발목을 위로 당겨주시고요. 양쪽 뒤꿈치 뒤꿈치 맞닿아 줍니다. 자, 이제부터 동작을 진행해 볼 건데요. 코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양쪽 뒤꿈치 뒤꿈치끼리 힘을 주면서 엉덩이 근육의 사용을 느껴보는 겁니다. 자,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빼고. 그렇죠. 자, 호흡은 계속 진행하고 계시니까 양쪽 손바닥의 호흡 근육들이 사용이 되는 걸 지속적으로 느껴주셔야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가볼까요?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양쪽 발 뒤꿈치 가지런히 모아주세요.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빼고. 좋습니다. 자, 이제는 배꼽 옆에 있는 손을 꺼내서 주먹을 쥐시고요. 발 뒤꿈치와 뒤꿈치끼리 힘을 주는 그 과정에서 내 엉덩이를 살짝 확인해 볼 겁니다. 엉덩이 근육이 잘 사용되고 있는지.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뒤꿈치 뒤꿈치끼리 힘 주세요. 출발. 엉덩이 살짝 터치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빼고 힘 잘 들어가시나요? 좋습니다. 허리에 부담이 없는 선에서 15에서 20회 3세트 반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엉덩이 근육에 대한 동작을 진행할 건데요. 밴드를 이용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쪽에 고리를 하나씩 만들어 주시고요. 자, 고리를 발 바닥에 가볍게 걸어주세요. 자, 어느 정도 탄성이 걸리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천장을 바라보고 눕습니다. 자, 좋아요. 자, 어깨 바닥에 견고하게 고정, 턱 당기고 양쪽 손바닥은 배꼽 가장자리 톡 튀어나온 뼈 위에 올리시고요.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발바닥은 밴드를 가볍게 밖으로 벌리는 힘과 동시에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려 볼 건데요. 이때 양쪽 손바닥은 배꼽 가장자리 톡 튀어나온 뼈를 지속적으로 아랫방향으로 압박을 주시는 겁니다. 자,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손바닥 배꼽 옆에 톡 튀어나온 뼈 위쪽에 위치시키시고요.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발바닥 지면에 견고하게 고정한 상태에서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갈 때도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가시고요. 좋습니다. 발바닥의 밴드는 계속 밖으로 벌리려는 힘이 작용이 되고 있겠죠. 좋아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양쪽 손바닥 배꼽 옆에 톡 튀어나온 뼈 위에 올리시고요. 엉덩이가 올라가는 걸 아래쪽으로 막아주시는 겁니다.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원위치 하시고요. 좋아요. 마지막으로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손바닥을 떼서 주먹을 쥐어 주시고요. 천천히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엉덩이 올라갈 때 엉덩이를 통통통 확인해 보시는 겁니다. 근육들이 잘 수축이 되고 있는지 가볼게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자, 엉덩이 근육이 활용되는 걸 느끼셨나요? 자, 이렇게 15에서 20회 정도 3세트 반복하실 건데요. 엉덩이를 들 때 허리에 부담이 없는 선에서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진행해 주시는 게 좋고요. 밴드를 가볍게 바깥쪽으로 벌리는 힘 또한 이용해 주시면 엉덩이 근육의 활용에 훨씬 더 효율적인 동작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엉덩이 전체적인 근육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 앞에 위치한 상태에서 발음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자, 그대로 스쿼트 할 때 동작을 만들어 주세요.
그렇죠. 자, 발바닥 지면에 견고하게 고정, 엉덩이는 벽 밀어내는 힘 주시고요. 턱 당기고, 좋아요. 자, 준비되셨으면 양쪽 손바닥을 펼쳐서 무릎, 이 대퇴부 바깥쪽에 위치시켜 주시는 겁니다. 자, 손바닥은 안쪽으로 모으는 힘, 내 무릎 바깥쪽으로 벌리는 힘, 양 방향의 힘이 동시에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가볼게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자, 내 손바닥은 안으로 미는 힘, 자, 대퇴부는 바깥쪽으로 벌리는 힘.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빼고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잘하셨어요. 엉덩이가 굉장히 많은 일을 하는 걸 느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발바닥 견고하게 고정. 다시 한번 스쿼트 자세 만들어 볼게요. 그렇죠. 고관절 사용해서 엉덩이 벽에 가볍게 고정. 허리가 굽지 않도록, 무릎이 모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발바닥 견고하게 고정됐으면 엉덩이는 벽을 가볍게 밀어주시고요. 키 커지고, 자, 양쪽 손바닥 이용해서 허벅지 바깥쪽에 위치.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내 허벅지는 바깥쪽으로 벌리려는 힘, 손바닥은 안쪽으로 모으는 힘. 자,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원위치. 잘하셨고요. 발바닥은 바닥으로 미는 힘, 엉덩이는 벽을 미는 힘. 이 두 가지의 힘이 동시에 적용이 돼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게 괜찮으시면 조금 더 앞쪽으로 전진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동일하게 키 커진 상태에서 내 고관절 이용해서 엉덩이 벽에 닿을 때까지 내려가겠죠. 그렇죠. 다시 한번 중심 맞추고 발바닥 바닥 밀고 엉덩이는 벽 밀고 양쪽 손바닥 허벅지 옆에, 자, 상호 보완적인 힘을 줘볼게요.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올라가고, 이렇게 허리와 무릎에 부담이 없는 선에서 12회에서 15회 3세트 가볍게 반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릎 바깥쪽의 통증을 발생시킬 수 있는 장경인대증후군, 이 신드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위 영상 꼭 참고하셔서 건강한 무릎, 즐거운 달리기 활동 지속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